윤석열 파면 이후 진행되는 첫 번째 방송입니다. 백이십삼 일 동안 고생했던 우리 스스로를 위하여 박수! 네, 오늘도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파면의 뒷이야기부터 한덕수 만행 그리고 조기 대선까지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젊은 피 모셨습니다. 한진희 시사발전소 소장님 그리고 봉건우 전국대학생위원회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엠티비 첫 출연이신데요. 소감 먼저 한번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엠티비가 꾸려지기 전부터 해서 사실 이제 방송을 뭐 만들어 간다고 이제 하실 때 어떻게 만들어질까 좀 궁금했는데, 아, 오늘 와 보니까 정말 이, 장소도 휘황찬란하고 <laughs> 아주 귀한 또 이제 사회자분을 또 모시고서 방송을 하니까 좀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네.
앞으로 좀, 예, 자주 좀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봉 위원장님.
네, 우선은 엠티비에 처음으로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이고요. 또 무엇보다 우리 민주당의 대스타인 이지은 위원장님과 함께 방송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설레서 참 어제 밤을 밤잠을 설쳤습니다.
아이고. 아, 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 왔으니까요.
<laughs>
또 좋은 일도 있고 또 안 좋은 일도 있지만 이 얘기들 정말 진솔하게 한번 풀어가 볼 테니까 오늘 재밌는 방송 잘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 키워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파면입니다. 네, 두 분은 파면 결정 어디서 보셨습니까?
파면 결정, 저는 이제 그날 원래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하는 게 오후 시간에 잡혀 있었는데, 아, 이거 파면 무조건 된다.
네.
이 기쁜 순간을 시청자분들과 또 이제 많은 국민들과 함께 해야겠다 해서 좀 앞당겨가지고 그 파면 선고를 하는 걸 보면서 방송을 했습니다.
음. 네. 아, 실시간으로 방송하셨군요.
네, 그렇죠.
어, 예, 어떠셨어요?
어, 뭐 기쁨이야 이루 말할 수 없었고요. 근데 사실 파면 된다라는 확신하고서 보긴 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근데도, 어, 파면 선고가 딱 떨어지자마자 어, 진짜 이 그 같은 패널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비명이 <laughs> 나오더라고요.
네. 비명, 환호, 그렇죠.
예, 환호.
네.
예.
혹시 또 울컥하셨습니까?
아, 울컥하죠, 당연히.
네.
울컥하고, 어, 진짜 만에 하나 반대, 정반대 입장에 이제 선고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이 회복 불가능한 나라가 되는 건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런 걱정과 우려가 좀 한가득 있었는데, 아니어도 또 내란성 탈모에 내란성 불면증 모든 게 다 <laughs> 합병증처럼 온 상황이었어가지고, 아, 그때 그 기쁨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네. 아, 내란성 탈모라니 제가 진짜 동병상련을 느낍니다.
아.
내란성 탈모, 원형 탈모 있었거든요.
<laughs> 네, 다들 마찬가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셨.
네.
네, 우리 위원장님은 어디서 보셨습니까?
저는 되게 특별하고 낭만 있게 저는 제주도에서 봤습니다.
어.
어.
어떻게 뭐 여행 가신 거세요?
아니요, 그 전날이 이제 제주 사삼 사건이 사삼 사건 추모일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더불어민주당 이십 대 대학생들을 대표해서 사삼 사건 추모제에 참석을 하고 또 이제 제주도에 있는 당원분들을 그날 저녁에 만나고 그리고 또 다음 날에도 관련 당무가 좀 있어서 어, 시간이 딱 이동을 파면 선고가 날 때쯤 시작을 해야지만 이제 약속 장소에 도착할 수 있는 시간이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지나가면서 제주에 있는 버스 안에서 이제 지켜보면서 유튜브로 함께 시청을 했고 제가 이제 이 한진희 소장님 방송과 함께 했던 한 명입니다.
아, 그래요?
방송과 함께, 아니 거기
아, 방송을 보면서.
네, 보면서.
유튜브 영상 보면서 제가 함께하고 있었는데 어, 사실 버스에서도 정말 크게 술렁였을 정도로
네, 네.
음.
그렇죠.
제주까지도 그 바람이 정말 크게 불었던 것 같고, 말씀하셨던 대로 워낙 사실 당연히 저희는 파면 선고가 될 거라는 확신을 갖고 지켜보긴 했습니다만 워낙 그 전까지 소위 말하는 찌라시라고 되는
음. 맞아요.
음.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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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글.
사실 밭글, 그
맞아요.
네.
밭글들도 사실 지금 요즘에는 그게 너무 오염이 돼서 예, 정말 누가 뿌리는지도 모를 정도로 사실 그 밭글이 신빙성이 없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파면 선고가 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밭글들이고 찌라시들이었고
네.
음.
그렇죠.
말도 안 되는 헛소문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그쵸, 뭐
사 대 사라는 둥, 뭐.
그렇죠.
고성이 들렸다는 둥 이런 얘기들이
그렇지.
음.
있었는데, 사실 파면 선고가 나기 전까지는 또 사람이라는 게 또 이런 것들을 보면 혹할 수밖에 없고, 예, 괜히 걱정하게 되고, 그쵸, 그쵸,
네. 얼마나 약해져요, 마음이. 그리고 우리가 뒤통수 맞은 게 한두 개냐고요.
음.
그쵸.
예, 구속 취소 막 이런 거.
괜히, 네, 그렇잖아요.
예.
괜히 그러니까 찌라시로만 돌고 있었던 것들이 실질적 실제로 벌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음.
맞습니다.
그런 걱정들을 솔직히 했던 게 사실인데요.
음.
그래서 파면 선고가 잘 나와서 아직도 그 버스를 타고 파면 선고가 나고 나서 그 버스를 타고 지나가면서 봤던 그 벚꽃이 잊혀지질 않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결정문이 명문이라고도 또 많이 회자가 되었었는데요. 유시민 작가는 보통 사람의 언어로 쓴 글이다라고 했, 하셨고, 또 한인섭 교수님께서는 어, 조목조목 마디마디마다 다 짚었다, 완벽하다, 나무랄 데 없이 완벽했다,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분은 결정문 보면서 어, 기억에 남는 문구라든지 뭐 구절 있었습니까?
음. 그 사실 모든 문구가 다 기억에 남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이번에 이 어떤 문구가 기억에 남냐라는 이제 질문을 주실 것 같아서 그 전문을 다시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네.
예, 살펴보고 나서 느꼈던 거는 국민 주권주의 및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광범위하게 침해했다라는 부분이 가장 임팩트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왜냐하면 사실 팔십칠 년에 이제 개헌을 하면서 헌재가 만들어졌을 때 당시에 그 존립의 의의 자체가 다시는 이 땅 위에서 군부 쿠데타, 친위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 라는 것을 목적으로 이제 설립된 것 아닙니까?
음.
그래서 그 점에 있어서 존재 의의를 보다 명확하게 했다라는 점에서 임팩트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박주민 의원이나 또 이제 한준호 의원께서도 이제 말씀을 하시긴 했지만 그 우리나라 헌법 이제 일 조 일 항이 어 우리나라는 이제 그 민주공화국이다라는 것을 이제 명시하고 있고, 이, 그리고 이 항에는 이제 그 주권, 모든 권력은 이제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그 주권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 헌법의 시작부터 권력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이제 특정을 해놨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헌법 그 조항들은 말 그대로 이제 그 권력을 어떻게 쓸지에 대한 사용 설명서의 개념으로 이제 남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간 사실 이러한 나라의 어떤 근간이나 권력의 주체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어 어찌 보면 제, 아주 정말 제멋대로 날뛴 무도한 이 권력의 피해를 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좀 의미가 더욱더 간명하게 아주 적절하게 반영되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우리 위원장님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저도 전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어떤 점이 가장 좀 의미도 있고 또 가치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다가 그냥 그 제주도에서 느꼈던 그 파면 선고문 읽으시는 그 문형배 재판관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딱 내가 아 그렇지라고 생각을 했던 그 부분을 단적으로 가져와 봤는데, 피청구인은 취임한 때로부터 약 이 년 후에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피청구인, 여기 윤석열이죠, 국정을 주도하도록 국민을 설득할 기회가 있었다. 그 결과가 피청구인의 의도와 부합하지 않더라도 야당을 지지한 국민의 의사를 배제하려는 시도를 해서는 안 됐다라는 내용인데, 사실 지금 소위 말하는 아스팔트 극우들 이 파면 선고 전에 계속해서 해왔던 얘기가 뭐 민주당의 입법 폭거다, 뭐 아니면 탄핵 남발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그리고 정치인이라는 자리는 기본적으로 정치력을 발휘해서 야당을 설득하고 뭐 야당과 정치적 타협을 통해서 국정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책임이 있는 게 명확한 자리잖아요. 가장 최고 책임자에 있는 자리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책임을 더불어민주당 내지는 야당 그리고 국민들에게 어찌 보면 돌렸던 그 윤석열의 모습을 너무 정확히 헌법재판소에서 찝어줬던 그런 내용인 것 같아서 정말 마음으로 나오는 그렇지 라는 생각이었고, 윤석열에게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음.
근데 그걸 자기 손으로 몰아냈고 자기 손으로 소위 말해서 말아먹었죠. 이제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헌법재판관 분들이 대한민국의 법치를 넘어서 민주주의와 정치가 무너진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분노하셨구나
네.
음.
음.
라는 부분들에 대한 공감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더불어민주당이 그 윤석열의 어찌 보면 어, 정치력도 전혀 없고 어, 여당은 계속해서 폭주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잘 이를 막아냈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 좋은 결과까지 왔다라는 반증이 담긴 문장이 아닌가라는
음.
음.
생각이 들어서 꽤 뿌듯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하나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유시민 작가님이 말씀하신 보통의 언어로 작성된 결정문이었다라는 것을 정말 크게 공감하는 영역이 뭐냐면, 사실 이제 검사의 뭐 공소장이라든가 판사의 어떤 판결문이라든가 이게 일반의 언어로 이제 작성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법률 대리인이 없으면 애초에 해석하는 데 있어서 뭐 어려움도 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그게 뭐 법률이 어려워서라든가 또는 뭐 판사 검사가 그 하나의 어떤 법을 자신들만의 어떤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소유 또는 기득권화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가장 좀 충격적이게도 이제 판사 검사들의 국어 능력의 문제가 항상 지적되어 왔던 바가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걸 쉽게 풀었을 정도의 그 국어적 어떤 능력, 뭐 해설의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꽤나 오랫동안 지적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번 판결문을 보면서 뭐야, 니들도 할 수 있었네 <laughs> 라는 생각도 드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 보통의 언어로 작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감동도 두 배, 세 배, 그리고 이 헌재의 어, 좀 더 진일보한 면을 좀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도 보통의 언어로 쓰여졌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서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다. 보통
음,
아, 네네네.
판결문에 충격에 빠뜨렸다 이런 말 잘 안
그런 말 잘 안
맞아요.
쓰거든요.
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정말 우리 마음을 그대로 표현했잖아요. 정말 충격 아니었습니까?
음, 맞습니다.
공포와 충격에 빠뜨렸었죠. 이 말을 그대로 썼구나. 그리고 저는 어, 또 하나가 이제 나라를 위해 봉사해온 군인들을 시민과 대치하도록 만들었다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제가 또 이제 공무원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군은 국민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번에 가해자지만 윤석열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군이 피해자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정말 윤석열 때문에 이런 행동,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그걸 이해해 주는 걸 보면서 좀 마음의 위로를 느꼈어요.
네.
음.
군, 경, 그다음에 동원됐던 경호처라든지 다 약간 이런 위로를 느끼지 않았을까
아, 맞습니다.
사실 많은 국민분들이 좀 위로를 받을 만한 판결이었다라는 평 자체가 굉장히 많은 이유가요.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어찌 보면 사실 지난번 탄핵, 박근혜 대통령 탄핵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형사소송과 관련된 판결문과 다를 바가 없는 내용들이 너무 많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뭐 국정농단이라던가 아니면 뭐 K스포츠 미르재단의 비위라던가 이런 내용들은 사실 형사상의 판결문과 크게 다를 바 없었던 내용이었다면 사실 이번 어, 계엄과 내란 같은 경우는 온 국민이 그 문제와 공포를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이 내용들을 일반 국민들의 관점에서 왜 이것이 잘못됐는지를 논리적으로 풀어나가야 되는 굉장히 높은 허들이 존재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저마저도 깊은 내용을 이해하지 않으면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려운 어, 어떤 쟁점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쟁점들을 명확하게 대한민국이란 국가는 이런 국가가 아닙니다라는 걸 일반 국민들에게도 너무 명확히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명문적인 판결이 아닌가라는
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좀 기류의 변화도 있었잖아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뭐 선고일이 정해지기 전까지도 오랜 시간 동안 이 평의의 뭐 절차가 되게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아니 좀 쟁점적으로 까다로웠던 박근혜 탄핵 심판 때만 하더라도 구십일 일이 걸렸는데, 아니 다섯 가지 위헌 사항이 매우
네,
너무 명백한데.
명확한 사안인데도 불구하고 백십일 일이나 걸린다라는 거에 대해서 국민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요소들이 있었고, 그래서 여러 또 뭐 밥그릇이 돌면서 아까 앞서 말씀 주셨지만 여러 이제 음모론도 퍼지고 했었지만, 정작 이 선고가 되고 주문이 이제 읽혀지고 나서 이제 국민들은 이제 납득을 하는 거죠.
네.
네.
아, 이렇게 일반의 언어로 쓰기 위해서 뭐 심사숙고하느라 좀 늦어졌나 보다. 그 정도의 명문 판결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판결 선고가 나기 전까지는 어, 파-, 탄핵에 찬성한다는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를 넘지가 않았거든요.
네네.
그런데 선고가 난 이후에는 승복하겠다, 인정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팔십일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렇죠.
그만큼 판결문이 설득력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반면에 윤석열은 파면 이후에 지지자들에게 입장문을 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 대한민국을 위해 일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다. 많이 부족한 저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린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너무나 안타깝고 죄송하다. 사랑하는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늘 기도하겠다라고 입장문을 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아, 정말 한심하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결국 윤석열이 생각하는 국민의 범주라고 하는 거는 자신의 지지자에 한정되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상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승복의 메시지라든가 또는 그 지지자들에 대한 어떤 화합의 메시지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극우 지지층의 준동을 어떻게든 좀 잠재시키기 위한 메시지가 나왔어야 됐다고 보는데 그런 게 없었다는 점에 있어서 아, 사람은 역시 바뀌지 않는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제 형사재판이 사실 지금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뭐 자신을 지지하는 그 한 줌의 그 지지층을 통해서 그들에게 기대서 그 뒤에 숨어가지고는 이후 정치적 메시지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낼 것이다, 이런 예상도 좀 됩니다.
음.
이번 메시지를 통해서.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네.
네네. 더 강한 메시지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이제 이제 어찌 보면 윤석열은 생존이 달린 문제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 위원장님은 아, 네.
어찌 보면 굉장히 어, 벼랑 끝에 몰려서 이제 미뤄졌고, 소위 말해서 본인이 느끼기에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뭔들 못하겠습니까?
네, 네. 음.
솔직히 말해서 그런 상황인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이제 판결문 내용 중에 굉장히 직관적이고 좋았던 내용을 이제 야당을 지지한 국민의 의사를 배제하려는 시도를 하면 안 됐다, 이런 내용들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이야기의 주요한 골자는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 이런 문제들을 정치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어, 본인의 뜻만을 고수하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콘크리트 지지층만을 바라보면서 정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결과론적으로 커졌다라는 내용인데, 결국 마지막까지 이 사람은 단 한치도 변하지 않고 본인의 지지층만을 위한 메시지를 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유시민 작가께서 굉장히 조, 명문의 말씀을 해주셨던 게 결국 윤석열은 마지막까지 대통령으로서의 직이 아니라, 대통령이라는 직을 달고 있다가 파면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자연인 윤석열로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만 말하고 끝을 냈던 그런 굉장히 비극적인 결과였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일하는 중차대한 자리를 이런 사람에게 국민들이 맡겼던 내용에 대해서 어, 반성해야 한다라는 생각까지도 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네.
자, 파면된 윤석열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한데요. 일단 파면됐기 때문에 경호를 제외하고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전혀 못 받는 거죠.
네, 그,
그렇죠.
네.
예우가 모두 박탈당한 상태에서 최소한의 경호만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민적 분노가 더해지는 부분은 그런 거지 않습니까? 도대체 너가 뭔데 관저에 아직도 남아있냐.
왜 안 나가는 건지 이해를
맞습니다.
네.
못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십일 일 오후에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그 파면된 이후에 변호인단을 불러서 관저에서 만찬을 하질 않나, 나경원 의원을 불러다가 뭐 차담을 하지 않나, 이런 걸 보면서 아니 현직 대통령에게만 제공되는 공간에서 도대체 뭔 짓을 하고 있는 거냐.
네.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그거를 이제 사용함으로써 인해서 생기는 어떤 그 국민적 혈세 지출에 대한 부분들도 국민의 분노를 더하고 있는 부, 어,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이제 향후에 어쨌든 윤석열의 이 형법, 형사법상의 퇴거 불응에 대한 부분도 지적을 해야 된다고 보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지출된 막대한 국민 혈세에 대한 것도 본인이 이제 메꿔야 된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